옛날 옛날에 오, 어벤져스라는 녀석, 응? 녀석들이 있었습니다. 나, 나. 얼루랄라라. 오늘은 평화로우니까 쉬어도 되겠지? 아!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내 소개를 안 했구나. 안녕, 얘들아. 나는 아이언맨이라고 해. 나는 아주 강하지. 그 강아지가 아니라 강하다고, 강하다고, 엄청 강하다고. 너희들 복싱 선수 봤어? 난 복싱 선수보다 아주 강하다고. 난 초능력자니까. 난 이 방패까지 가지고 있어. 야! 야! 너희한테는 공격을 못하겠어. 카메라, 카메라한테 공격할게. 야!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조금 이제 어, 좀 평화로우니까 악당도 안 나와. 삐삐삐. 아니 왜, 왜, 왜 이렇게 쉬려고 할 때만 악당이 나와. 아니 비상사태가 울리는 거야. 알아, 네, 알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야, 아, 아내가 이 지구를 파괴하겠다. 야, 야. 누구 없나? 야, 야, 야. 아무것도 없네. 아니 왜 다 털을 게 없는 거야? 내가 왔다. 어, 어디 갔니? 여기 있어. 내가 왔다. 예. 너무 쉬운데? 아, 이, 얘는 원래 쫄땀이어가지고, 아, 쫄땀이는 그 어몽어스인데. 맘, 빠밤, 빰. 그 어몽어스인데. 아, 그리고 얘들아, 타노스가 갑자기 우리 행성에 나타났는데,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런 무기를 만든 거야. 알았지? 나 떠다니는 게 아니고, 나, 나는 거야. 알았지? 오해하지 마. 이제 바로 쓰러뜨렸으니까 또 평화롭게 됐네. 어, 아이언맨. 어, 미안해, 아이언맨. 아유, 아유, 너, 너는 왜 이리 센 거냐고? 어? 너는 왜 이리 센 거야? 어, 시끄러워. 그러면 오늘 참깨봉이 순식을 베트남 특별 소스 양상추 치즈 피그 양파까지 햄버거 먹을까? 어, 근데 햄버거 집이 없는데? 그럼 피자 치킨 먹을까? 피자 치킨 집이 없는데? 그냥 피씨방에서 게임이나 하자.
아무도 없나? 어, 안녕 얘들아. 그 헐크랑 아이언맨이 어디 간 줄 아니? 음, 여긴가? 저기요. 으아, 괴물이다! 으. 나를 맨날 괴물이라고 해, 사람들은. 영웅인데. 으아, 괴물이다! 아유, 아. 어, 괴물이다! 음. 아, 아, 이제 마지막이 아니라 두 개 더 남았네. 으, 누구세요? 없나요? 어, 구, 어, 그루트. 어, 있네. 아이언맨이랑 헐크. 우리 게임 중이었는데 왜? 아? 게임 중이었는데 왜? 너희들 찾느라고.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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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유, 툭툭툭. 아유, 아이고! 아, 여기 아니지. 그루트, 거기 아니야! 음, 어디 있나, 저가? 아! 간다, 내가! 나랑 똑같은 근육이네. 야! 발씨름 한번 할까? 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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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징징징. 이 꼬맹이가 뭘 한다고 튀어호! 아! 방구뽕! 내가 제일 세네. 아우, 아침에 고구마 먹었, 아, 아침에 고구마 먹어가지고 방구가 더 지독해서 잘 됐다. 아침에 고구마 먹길 잘했네. 음. 와, 그루트, 너 짱이다. 너 아침에 고구마를 몇, 몇 개나 먹었길래 이게 도시 다 퍼져가지고 사람들을 다 쓰러뜨리니. 다 쓰러졌어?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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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럼 우리 흩어져서 조금 쉬자, 그래. 그루트, 여기 맛집 있대.
음. 알았어, 금방 갈게. 음. 아유, 난 뭐하지? 야, 괴물이다! 어. 그루트랑 같은 상황이 생기네. 어, 어, 나 인사도 안 했네. 어, 안녕 얘들아. 나는 헐크라고 해. 나는 우주 최강인 줄 모르겠지만 힘이 아주 아주 센 사람이야. 아, 사람이 아니라 영웅이야. 안녕. 아, 여기로 가면 안 되지. 둘이 저기 갔으니까 따로따로 가라고 했지. 그럼 여기로 가야지. 하! 야! 뭐야? 금지구역이네. 아, 따다단. 랄랄랄랄랄라. 아무도 없나? 얘들아, 아무도 없니? 아까 오면서 오면서 음, 그루트랑 아이언맨? 음, 뭐, 맛집에서 밥 먹고 있던데. 나도 거기에서 같이 먹고 왔지. 근데 걔네들은 더 먹, 더, 아니, 걔네들은 더 먹고 싶어서, 더 먹고 싶어서 아직 안 왔어. 요! 근데 왜, 그럼 헐크는 어디 간 거지? 응? 응? 맞다, 지금 밤이지. 응? 그럼 헐크는 어디서 자는 거지? 우린 다 집이 없는데? 아, 그리고 어벤져스는 밤이 없는데? 뭐지? 음? 아. 쾅! 어, 나 너 괴물인 줄 알았는데. 미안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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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하지 마! 알았어. 아, 그러면 이제 어 밤이니까 어디서 자지? 여기서 자면 되지. 그 무렵 아이언맨과 그루트는 아직, 아직도 밥에, 아직도 맛집에서 밥, 밥 먹고 있어요. 와, 이거 진짜 맛집이다, 야.
사장님, 두 그릇만 더 주세요. 음. 사장님, 치킨 세 그릇만 더 주세요. 사장님, 치킨 오백이십 마리 주세요. 오십, 이, 이백 마리 갖다 주세요. 치킨 이십 마리 갖다 주세요. 그만! 응? 아유, 아유, 미안해. 아유, 내가 여기 장사란 말이야. 어, 너가? 빰빠밤빰빰. 어, 너가 왜 장사를 하고 있니? 일단 자자. 여기서 잔다고? 어. 아니, 편하게 잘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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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이, 다른 데에서 자야지. 아니야, 여기서 잘래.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얘 뭐야? 얘 솔직히 이상해. 딱 가자. 아, 그래, 여기서. 어, 얘네들, 얘 여기서 자고 있네. 나도 그냥 여기서 자볼, 응? 얘들도 또 자고 있네, 여기서. 나도 여기서 잘래! 어, 스파이더 미안해. 나도 여기서 잘래. 무섭지만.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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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뭐야, 삐, 삐, 뚝, 뚝. 삐, 삐, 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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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우, 진짜, 띠. 음. 또 밤중에 괴물이나, 나, 너, 너무 약한 얘인데. 음, 약한 얘라니! 난 아주 강하다고. 안 강한데? 따끔한데? 내가 날아갔네. 오! 꼬린! 내 아들을 공격하다니. 어? 아, 저건, 저건 그 말로만 듣던. 다음 화에 계속.